성실납세자가 되고픈 남자 이데일리 성문재입니다.
세금을 재미있게 전달해드리고자 노력하는 조중식 세무사입니다.
네, 택스터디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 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는 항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 기본적으로는 내가 판 가격에서 내가 산 가격을 빼면 나오는 그 양도 차익에 대해서 이제 세금이 부과되는 것인데, 이것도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항목들이 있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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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시세 차익이잖아요. 그 산 가격하고 판 가격의 차이.
네.
단지 세금 매길 때는 그거 우리가 알고 있는 시세 차익만 고려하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그 판 부동산과 관련되는 뭐 이런저런 비용들이 있으면 좀 반영을 해주는 게 있어요.
네.
어떤 것들이 실질적으로 세금을 줄이는데 뭐 이렇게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냐.
예, 미리 계산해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예, 예. 일단 뭐 가장 기본적인 게 취득세죠. 예, 예.
취득세도 거기에 다 포함이 되는군요.
예, 적은 금액은 아니죠. 예.
그렇죠.
취득세도 이제 어쨌든 간에 우리가 그 세금 계산할 때 그 차감을 해주고요. 취득할 때 뭐 취득세 말고도 등기 뭐 이전과 관련된 뭐 수수료라든지 뭐 인지세 뭐 이런 것들이 나가요.
예.
법무사한테 지급하는 비용들 보통 이렇게 네모나게 표로 이렇게 해가지고 보수표 해가지고 이제 나오거든요.
그렇죠.
청구서가 나오면 저희가 이제 보통 우리가 그거대로 이제 뭐 대금을 지불을 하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항목들이 거의 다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예, 우리가 필요경비, 그러니까 경비로 인정받아서 양도세를 줄일 수 있는 뭐 여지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부분일 수 있는 게 아무리 그런 게 있으면 뭐하냐, 증거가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수증 등을 반드시 좀 모아놔야 된다라는 거 일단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음. 아.
된다고 그냥 끝이 아니라 반드시 그, 그런 되는 항목들에 대한 지출이 있었다는 증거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
물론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그 지자체에 낸 돈이잖아요.
예, 예. 지자체겠죠. 예, 예,
그럼 지자체는 받은 기록이 있을 텐데, 그러면 어, 지자체에다가 야, 그거 좀 네가 확인해 줘 이렇게 하면 확인이 안 될까요?
예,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지자체 <laughs> 알아서 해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얼마든지 영수증이 없어도 예, 예, 주민센터나 뭐 구청이나 이런데 예, 지방세 납세 증명을 받으면 돼요.
아, 주민센터 가서 내가 영수증을 좀 음, 발급받고 싶다. 아,
그거 제출하면 얼마든지 입증이 되거든요.
그건 다행이네요.
증명서.
그죠? 네.
예, 그래서 취득세는 사실 뭐 어렵지 않게 우리가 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나머지 것들은 어쨌든 간에 영수증을 반드시 꼬박꼬박 챙겨놔야 된다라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를 전제로 해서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그 법무사 관련된 수수료, 그 중개수수료, 우리 중개수수료는 사실 살 때나 팔 때나 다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아, 예.
예, 중개수수료도 전부 다 경비로 인정이 됩니다.
네, 그쵸.
그리고 뭐 저희 같은 사람한테 지불하는 양도소득세 신고 수수료도 있죠. 예, 증빙을 확보해 놓는 게 필요하고요.
음. 네.
사실은 논란이 되는, 여러 가지 논란이 되는 부분들이 보유하는 기간 동안 뭐 수리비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주하기 전에 인테리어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 예. 부동산을 뭐 이십 년, 삼십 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 기간 동안 계속 보관하셔야 돼요.
음.
<laughs> 잘 챙겨 놓으셔야 된다는 게 문제인데, 파는 시점에 필요한 거니까 양도소득세는 보유하는 기간 동안 인테리어나 뭐 이런 것과 관련된 비용들이 문제인데, 우리 세법에서는요, 그런 보유 기간 동안 그 해당 부동산과 관련된 지출을 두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자본적 지출, 수익적 지출 이렇게 이제 뭐 용어 구분을 해요.
네.
실제로 그 지출을 함으로써 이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갔냐, 다시 말하면 그걸 했기 때문에 너가 팔 때 한 푼이라도 더 받을 수 있느냐, 그런 거를 자본적 지출이라고 하고요.
음. 아.
수익적 지출이라고 하는 것들은 지출은 발생했지만 이게 진짜 가치를 올리는 게 아니라 단순히 수선유지, 뭐 뭔가 노후화돼서 바꿔야 되는, 전자는 경비로 인정이 돼요. 하지만 후자인 경우에는 예, 아무리 지출한 금액이 크고 뭐 있어도 예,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는 필요경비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아. 어떤 공사를 해서 어떤 수선을 했는데 판 사람 입장에서는 아, 나 이걸 고쳐서 어떤 자본적인 가치가, 재산의 가치가 늘어난 것이다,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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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 그대로 그냥 재산 가치를 상승시키는 뭐 그게 기준인데, 그래서 이제 예, 예, 그래서 이제 실제 뭐 사례를 좀 예시를 해주고 있어요, 법에서.
아, 그 정도로만 규정이 나와 있나요? 음.
그 자본적 지출, 다시 말하면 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는 가치를 늘리는 그 지출에 해당되는 게 대표적인 걸로 예시가 된 게 그 발코니 확장, 아파트 같은 경우에 발코니 확장비, 뭐 아파트를 아예 분양받으면서 했다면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요.
아, 발코니 확장. 네.
입주한 이후에 뭐 그냥 뭐 개인한테 분양이 아니라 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후에 뭐 확장 공사를 했다, 인정이 됩니다. 뭐 예를 들어 한 삼 층 정도 낮은 상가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가 예를 들어 없었는데 엘리베이터 설치를 했다.
아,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과 없는 건물도 당연히 건물 그 가치가 다를 거니까요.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엘리베이터 뭐 설치비 이런 것도 인정이 되고요. 요즘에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 빌트인으로 아예 뭐 에어컨, 그죠?
네. 네, 네.
천장형 에어컨이라든지 뭐 냉장고나 이런 것도 빌트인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이 빌트인 뭐 가전 이런 것들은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대중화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예, 그런 것들도 있다면은 예, 인정이 이제 되는 걸로.
예.
그리고 보일러 같은 경우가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보일러를 교체했으면 인정이 돼요.
네. 되는데.
수리한 거는 인정이 안 되고요. 수리비는.
아.
예, 그것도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또 많이 하는 게 아이들 있는 집 중문 설치하는 경우 있죠.
예.
중문 설치비도 지금 인정이 되는 걸로 돼 있습니다.
아, 인정이 되나요?
예, 인정이 되니까 그것도 지출이 이루어졌다면 좀 챙겨 놓으시는 게 필요하고, 그럼 반대로 뭐 돈은 나갔지만 인정 안 되는 거, 뭐 대표적인 게 뭐 도배, 장판 교체 뭐 이런 것들, 보일러 수리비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어. 네. 예. 아, 도배. 음.
그 다음에 주방 뭐 싱크대라든지 이런 거 교체한 것도 인정이 안 됩니다.
예. 아, 그래요? 음.
예, 원래 있던 거 노후화돼서 그냥 단지 바꾼 거다. 뭐 방수공사 같은 거, 외부 도색 이런 것도 인정이 안 됩니다.
네. 음.
뭐 지금 말씀은 드리지만 이거를 본인 스스로 아, 이거 되는 거니까 모아야지, 뭐 이거 안 되는 거니까 그냥 필요 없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판단하지 마시고요.
네. 음. 네.
무조건 모아 놓으시는 게 필요하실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양도소득세 상담을 하다 보면 팔고 나서 오시잖아요, 보통.
네. 그렇죠.
그런 상황들은 다 지난 다음이에요. <laughs> 팔고 나서 와서 양도세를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하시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준비하는 게 좀 필요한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반드시 좀 기억을 하시는 게 필요하실 것 같아요.
음.
그런 구분이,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인테리어 공사를 맡겼는데 영수증을 못 받는 그런 경우가 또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게, 그러니까 그 부분도 사실은 좀 뭐 논란이 좀 되다가 최근에 개정이 좀 몇 번 됐었는데요. 그러니까 완전히 현금으로 주고 아무것도 흔적이 없으면 사실 방법이 없어요. 예, 근데 통장으로 이체했다든지 아니면 뭐 견적서나 거래명세표라도 받는다든지, 과거에는 어쨌든 간에 어 뭐 지출한 게 맞는 거는 같다라는 게 어쨌든 인정이 되면 세무서에서 인정해 줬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런데 그 이천십육 년 이월 십칠일 이후부터는, 이후에 지출하는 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세금계산서나 현금영수증 같은 걸 받아야지만 인정해 주는 걸로 바뀌었었어요.
네. 아, 예.
바뀌었었는데 그것도 너무 좀 개인들한테 너무 과도한 어떤 부담을 주는 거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올해 사월부터는 다시 바뀌었습니다.
네. 다시 바뀌었군요.
사월 이후에 파는 부동산에 대해서는 금융거래 내역, 그러니까 세금계산서나 현금영수증 받았으면 당연히 인정이 되고요.
예. 음. 네.
그게 없다면 반드시 통장거래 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돈이 넘어간 흔적은 최소한 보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똑같은 현금을 주더라도 봉투에 넣어서 주는 것보다는 계좌이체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뱅킹을 통해서 그 기록을 남겨놓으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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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뭐 인테리어 공사비 뭐 이런 식으로 찍어서 한다면 더 좋겠죠. 확실하게 흔적을 남겨야지만 증거가 있는 경우에만 경비로 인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후에 처분한 주택에 대해서.
예, 예, 그렇습니다.
어, 또 거기서 하나 궁금한 게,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 공사를 이제 통으로 맡기잖아요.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A 인테리어 회사한테 천만 원을 보낸 기록은 있는데 뭐 그 안에는 보일러를 수선한 것도 있고 도배를 한 것도 있고 장판을 한 것도 있고 뭐 이럴 경우.
예, 예. 어떤 거 뭐 알 수가 없죠. <laughs> 그러니까 진짜 실제로 뭐 해당되는 금액이 얼마 들어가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정해놓은 기준은 있을 수가 없고, 그냥 뭐 세무당국이랑, 그러니까 세무공무원과 잘 협의해서 뭐 적정선까지 인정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음, 네. 아, 잘 협의를 하는 방법.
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또 논란이 됐었던 비용 중에 하나가 명도 비용이 있었어요.
아, 명도 비용이라는 거는 세입자를 내보낼 때 나오는 비용이죠.
라는 것과, 보통 세입자, 예, 예, 그쵸, 예, 예. 그 명도 비용을 보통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요. 살 때 들어간 명도 비용, 내가 살 때 반대로 파는 사람의 세입자가 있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살 때는 내가 거기 들어가서 쓸 건데, 그래서 그 사람 내보내기 위해서 들어가는 명도 비용이 있고요.
아,
첫 번째.
네.
두 번째 명도 비용은 내가 가지고 있고 세를 주고 있는데 이 세입자가 나가야지만 팔릴 것 같다.
아,
잘 팔리기 위해서 미리 내보내기 위해서 명도하는 게 있을 수 있고요.
예, 예.
마지막은 이미 계약은 했어요, 팔기로. 근데 세입자가 있어요. 그래서 팔 때 이제 나한테 사는 사람이랑 계약을 하면서 내가 명도를 해주겠다, 이런 조건으로 명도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아,
첫 번째, 두 번째는 거의 다 인정을 안 했었고요. 세 번째 것만 인정이 되고 안 되고 좀 논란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법에서 그냥 정리를 해줬습니다.
음, 네.
되는 걸로. 명도의 조건으로 매매 계약을 하고 그걸로 인해서 명도 비용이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는 경비로 인정하겠다.
네.
아예 법 개정이 이루어져서 그런 명도 비용만 예, 경비로 인정된다. 그리고 가장 많이 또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대출이자. 보유하는 동안 대출이자 계속 나가잖아요.
아, 예.
재산세 계속 나가잖아요. 뭐 안타깝게도 그거는 둘 다 재산세도 그렇고요, 대출이자도 전혀 뭐 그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는 경비로 인정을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뭐 안타까운 부분이긴 한데 어쨌든 그렇다는 것도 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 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는 항목이 다양하다는 사실을 확인했는데요. 다만 제일 중요한 것은 관련 영수증이나 증빙 기록을 남겨두는 것이라는 것 명심하십시오.